네, 우리 예배 시작할 때 같이 서로 인사하게 되는데요. 다시 한번 좀 나중에 오신 분들 계셔서 우리 Merry Christmas 한번 더 할까요? 옆에 분들과 함께 Merry Christmas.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 누가복음 2장 말씀은요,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을 목격했던 특별히 목자들의 증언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에요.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그랬어요. 그때는 당시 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렸던 때를 대충 BC 5년 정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가이사 아구스도는 영어로는 Caesar Augustus, 그래서 Caesar Augustus라서요. Caesar라는 말은 황제의 타이틀을 말하고 Augustus는 이름을 말하는데, 특별히 이름의 뜻이 숭고한 자, 존귀한 자, 어떤 본인에게 신적인 그 성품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어거스터스라는 말을 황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나중에 오는 시저들, 나중에 오는 황제들도 똑같은 이름을 반복적으로 사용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놀랍죠? 자신이 존엄한 자를 했지만 진정한 존엄한 자가 오는 데 있어서 이 칙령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죠. 이 칙령을 내렸을 때 천하로 다 호적하라, 호적하라, register, 예, the world should be registered. 이 register 하는 게 뭐냐? 결국에는 로마가 자신들의 속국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사람들을 등록을 시켜가지고 세금을 걷게 하고 또한 사회 질서를 잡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던 거죠. 인구조사를 하는데 2절에 보시면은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갔다 그래요. 당시 로마가 각 지방을 다스리기 위해서 총독을 보냈었죠. 당시 시리아 지역에 구레뇨가 총독으로 왔을 때 호적을 하려면은 요즘에는 저희가 그냥 register 온라인으로 하면 되는데 당시는 이제 인터넷이 없었으니까 그 각자가 그 지역에서 할 수 없었고요. 본인이 소속됐던 그 족속, 이 고향으로 가서 했던 거죠. 대부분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 오셨죠. 근데 당시 만약에 등록을 했으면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등록을 하셨어야 되는 거죠. 등록을 하러 가는데 보면은 요셉이 나사렛에 살고 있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나사렛에 살고 있었는데 자신의 고향이, 그 고향은 나사렛이지라도 자기가 소속된 곳이 베들레헴이었던 거죠. 4절 말씀 보시면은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갔더라 이렇게 하죠. 그래서 다윗이 이 다윗의 족속이란 걸 강조하는 이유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족속을 통해서 다윗의 그 왕의 라인을 통해서 오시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한 표현이긴 한데, 요셉이 이 갈릴리 안에서 나사렛과 베들레헴이 같은 동네가 아닙니다. 얼마나 떨어지냐면은 한 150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나사렛은 어디고 베들레헴은 어디지? 완전 다른 동네예요. 되게 오랫동안 걸어서 여행해서 가야 될 먼 곳에 있었습니다. 150km 정도 갔어야 되는 건데, 마리아와 나사렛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동네는 나사렛이셨는데 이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베들레헴에 갔었어야 되는 거죠. 베들레헴에 가기 위해서 이제 가는데요. 5절에 보시면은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갔다 그래요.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래서 마리아를 데리고 갔습니다. 당시 12세 이상의 여인들은 모두 납세의 대상이었어요. 근데 등록을 할 때는 대부분 가족 단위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니면 그 가장이 가서 가족들 모두를 등록했으면 되는데, 왜 좀 이상한 것은 뭐냐면은 마리아가 약혼한 상태에서 왜 굳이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갔냐는 거죠, 베들레헴으로. 첫 번째로는 보면은 이 마리아가 임신을 했는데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신을 했을 때 당시 굉장히 큰 비난의 대상이 됐죠. 오, 어떻게 결혼도 안 하고 저렇게 아이를 가질 수 있지? 그러니까 요셉이 마리아를 보호하기 원했던 거죠. 보호하기 원했고 자신의 꿈에서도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해주셨기 때문에 마리아를 약혼한 상태에서 데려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미가를 통해서 하신 예언을 성취하신 거였습니다. 미가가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영원히 있느니라. 이 미가가 예언한 건 뭐냐? 베들레헴에서 아기가 태어난다는 건데, 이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건데, 요셉은 그 베들레헴 다윗의 족속이기 때문에 베들레헴 갔어야 되지만은 마리아는 다윗의 족속이 아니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었는데도 약혼한 상태에서 데려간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되는 것을 그 약속을 성취하신 거죠. 예언을 성취하신 거죠. 그리고 여기서 굳이 왜 결혼한 상태로 안 가고 약혼한 상태로 갔냐? 약혼한 상태로 간 이유는 마태복음 1장 25절에 나옵니다. 이들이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이름을 예수라 했다 그러죠. 같이 동침하지 않은 상태에서 함께 살고는 있지만은 데리고 베들레헴에 갔던 거죠. 가서 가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제 한국에 친인척분들 계신 분들은 가서 지낼 곳이 있겠지만은 친인척분들 안 계신 분들은 한국에 돌아가셔도 계실 곳을 찾아야 되죠. 근데 가니까 요셉도 거기에 친인척이 다 없던 거예요. 베들레헴에. 지낼 곳이 없고 여관도 다 꽉 찼어요. 꽉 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당시 여관의 구조상 그 사람들이 동물들과 함께 가축들과 함께 지내는 그 집안 구조에 있어서 맨 밑층에다가 동물들이 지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놨던 거죠. 거기서 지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 말씀에 거기 있을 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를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러죠. 이 해산할 날이 왔다. 예수님이 태어났다. 그런데 이 태어난 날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며칠 날 태어났는지. 근데 교회의 전통상 2세기에서 6세기 사이에 있던 초대 교회가 예수님의 탄생한 날짜를 12월 25일로 정한 거예요. 그 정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까지 그 결정을 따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모인 것도 그때 초대교회가 이 날짜로 그냥 예수님이 태어난 날짜로 하자. 그래서 저희가 이 시간에 같이 모여서 찬양하는 거지 않습니까? 7절에 보면은 그냥 아들 아니면은 외아들 그렇게 하지 않고 첫 아들을 그랬어요. Firstborn. 첫 아들. 이러한 표현은 중요한 건 무엇이냐? 마리아가 예수님만 아들 낳은 것이 아니라 나중에 다른 아들들도 낳게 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누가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리아가 예수님만 낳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근데 예수님 말고도 형제들이 있었죠. 특별히 성경을 썼던 야고보가 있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그 동정녀로 말미암아 잉태하게 되는데 구유에 놓이게 됩니다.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이시죠. 놀랍죠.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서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지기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왕 중의 왕이 가장 높으신 분이 태어났을 때 누이신 곳이 구유였다. 이건 뭡니까? 지존하신 분이 우리를 섬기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표현이죠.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는 거죠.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다. 세상의 왕들은 화려하고 멋진 곳에서 태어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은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우리를 섬기려 하셨다. 이때 이 등장하는 누가가 첫 번째로 등장시키는 그 증인들 중에 목자들이 나타납니다. 목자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켰다 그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당시 어떤 증인을 세울 때 굉장히 높은 사람들 이름을 대면서 증인을 세울수록 그 증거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확인받기가 좋았습니다. 근데 그 사회 가운데 있어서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일수록 말할수록 그 말에 힘을 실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증언하게 하신 사람들이 목자들이었던 거죠. 당시 유대 사회에서 목자라는 직업이 매우 천시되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목자들에게 먼저 증언하게 하신 건 뭐냐? 하나님께서 앞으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복음 사역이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천대받는 자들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9절 말씀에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한 명의 목자가 아니라 여러 명의 목자가 같이 있던 거예요. 여러 명의 목자가 같이 있는데 천사가 나타난 거죠. 이번 이 천사가 나타난 건 누가복음에서 몇 번째 나타난 겁니까? 세 번째 나타난 거죠. 첫 번째는 사가랴에게 나타나고 두 번째는 누구한테 나타났어요? 마리아에게 나타나고 세 번째로 이제 목자들에게 나타난 거죠. 목자들 나타나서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했다 그래요. 여기서 주의 영광, the glory of the Lord, glory of the Lord. 히브리어 언어로 Shekinah, glory of the Lord. 이 Shekinah가 뭐냐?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 그래서 이 목자들이 하나님의 큰 특별한 은혜를 받은 거죠. 놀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크게 무서워했어요. They were filled with great fear. 예. 크게 무서워했다. 왜냐? 당시 유대인들은 뭐냐면요, 구약시대에서 인간은 더럽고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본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죽는가? 되게 두려운 마음이 들었건 거죠. 근데 그래서 당연히 목자들이 무서워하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천사가 말합니다. 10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Fear not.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For behold, I bring you good news of great joy that will be for all the people. Good news of great joy. 예. 여러분들 이 반복되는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뭐냐? 사가랴에 나타났을 때, 마리아에게 나타났을 때 반복되는 다섯 가지 패턴인데 뭐냐면요. 첫 번째는 천사를 만나는 거와 두 번째는 두려워하는 겁니다. 두려워했던 것. 사가랴도 두려웠고 마리아도 두려워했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안심을 시켜요. 안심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다섯 이제 천사가 잉태를 선포합니다. 메시아가 오셨으면 선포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표적을 줘요. 표적을 주는데 여기서 선포하는 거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말하는 거죠. 좋은 소식. 여기서 좋은 소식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유안겔리온, 유안겔리온. 그래서 또 한국말로는 복음 이렇게 말하죠. 유안겔리온. 이 유안겔리온 뭐냐면 헬라 문화 자체에서는요, 좋은 소식은 뭐냐면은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이 오는 거예요. 전쟁에서 승리한 소식이 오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유안겔리온은 뭐냐? 전쟁에서 승리를 주실 분이 오신다는 거죠. 어떠한 전쟁에서? 죄와 사망과 사단의 전쟁 가운데서 승리를 주실 분이 우리한테 왔다 그러는 거죠.
그리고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의 내용이 11절에 나옵니다. 좋은 소식인데 그냥 좋은 소식이 아니라 기쁨의 좋은 소식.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래요. 여기서 오늘이라는 단어 있죠. 그래서 영어로는 this day라고 써 있는데 이 누가가 이 오늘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강조할 때 씁니다. 오늘한 건 뭐냐면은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하심이 지금 이때에 임했다 할 때 오늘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들한테 지금의 중요성을 강조할 때 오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구주 곧 그리스도 주가 나셨다. 그래서 구주란 단어는요, 원래는 주로 쓰여지는 그 주라는 단어는 쿠리오스라는 단어인데 종과 주인의 관계를 말할 때 쿠리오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서 쓰는 구주는 소테르라는 단어인데요. 이 소테르라는 단어는 특별히 예수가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을 때 이 소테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크리스토스라는 말로 그리스도의 뜻은 무엇이냐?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이거는 이제 직위를 말합니다. 시저라는 단어가 황제를 말하듯이 크리스토스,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기름 부음 받은 자, 특별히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그래서 직위를 명칭하는 건데요. 이 메시아가 오셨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표적을 줍니다. 어떤 표적을 주냐? 12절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그래요. 그래서 사가랴한테 어떤 표적을 줬습니까? 사가랴한테는 벙어리가 됐다가 입을 열게 하는 표적을 줬죠. 그 마리아한테는 어떤 표적을 줬습니까? 엘리사벳을 만났을 때 엘리사벳이 예언을 했죠. 내 주의 아기를 품은 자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선 어떤 표적을 줬습니까? 당시 베들레헴에 아기들이 태어났겠죠. 여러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기가 태어났을 때 구유에 누일 부모는 없던 거예요. 강보에 싸서 구유에 누일, 왜냐하면 구유는 뭐예요? 동물들이 먹이를 먹는 통인데 어떤 부모가 아기를 강보에 싸서 구유에 놓겠어요? 유일하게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본 거예요. 그게 표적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겸손하시고 낮아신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표적을 주신 거죠. 섬김을 받으러 온 자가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표적을 준 거죠.
갑자기 표적을 준 다음에 엄청난 광경이 벌어집니다. 13절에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래요. Suddenly there was with an angel a multitude of heavenly host praising God 그래요. Praising God. 갑자기 천군이라고 하는데 이 천군은 특별히 하늘의 군대를 말하는데 하늘의 군대의 기능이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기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높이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능. 그래서 특별히 나중에 계시록에 가면은요, 계시록 5장에 이 천군이 나와서 만만 천천인 천사의 음성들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동일한 그 천군이 나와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높이되 그 높이는 내용이 무엇이냐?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래요. Glory to God in the highest, on earth peace among those with whom He is pleased. 그래요. 지극히 높은 곳은 어디입니까? 하늘이죠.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 왕의 보좌 가운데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왜 하나님께 영광이냐? 예수님의 탄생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을 성취하실 분이 태어나셨고 이분이 성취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완성하심을 드러내시는 그 메시아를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는 거죠. 그 다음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 평화로다. 왜 평화냐? 하나님과 인간과의 죄로 말미암아 또한 죽음으로 말미암아 깨어졌던 그 관계가 열려서 하나님과의 그 peace, 그 평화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장벽을 허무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의 평화로다 말씀하신 거죠. 천군이 목자들이 서서 천군이 그 찬양을 지극히 높으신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들이 평화로다. 그 찬양하는 걸 보는 엄청난 콰이어가 여러분들 찬양을 하고 있는 거죠. 15절 말씀에 이제 천사들이 떠나요. 천사들이 떠나서 하늘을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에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지는 보자 그래요. 천사들이 이제 찬양을 마치고 이제 올라가니까 천사들 아 이제 말씀하신 것이 사실인지 확인하러 가보자 갔어요. 그래서 찾아다니겠죠. 혹시 말구유에 아니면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본 사람이 있습니까? 베들레헴 동네를 이제 속속에 찾아다니면서 아마 이 목자들이 이 동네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디를 가야 될지 알겠죠? 물어보고 다니는 거죠. 구유에 누인 아기 본 사람 있어요? 가서 찾았습니다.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뭘 말하냐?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했다 그럽니다. 전사들이 아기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와, 진짜 강보에 싸인 아기가 구유에 누워있네? 천사가 말한 게 맞네? 그러면서 말했던 거죠. 마리아와 요셉. 이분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고 우리에게 평화가 되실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뿐만 아니라 18절에 보시면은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겼다 그래요. 예. 왜냐하면은 목자들이 마리아와 요셉뿐만 아니라 그 동네 사람들에게 다 말하고 다닌 거죠. 그 마리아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했다 그럽니다. 특별히 목자들이 한 증언이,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잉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이시구나. 그리고 20절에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이것도 이 패턴의 마지막인데요. 표적을 보고 표적이 이루어졌을 때 찬양하는 것. 그래서 마리아는 Magnificat을 찬양했죠. 예, 그리고 또 사가랴는 Benedictus를 찬양했죠. 자기 입이 열렸을 때 목자들도 이 표적을 보고 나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거죠. 이 찬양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이 목자들이 한 찬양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 예수를 보내주셨구나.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구나. 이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하는 거구나. 예, 그것을 함께 크리스마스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에요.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더라. 이것도 이제 이 할례할 8일, 세례 요한이 할례할 때 8일 날 이제 같이 이름을 받게 되죠. 그리고 또 사가랴 입이 열리게 되고, 할례 8일, 할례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할례는 언약의 증표죠. 언약의 증표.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셨다. 그 약속을 이루시는 증표를 예수님도 받으셨던 거죠. 예수님이 받으셨고, 예수님께서 예수님 믿는 모든 자에게는 믿음의 증표로, 언약의 증표로 뭘 주셨다고요? 세례를 주셨죠. 네, 세례를 주셨죠. 그리고 나서 이름을 예수라 불렸다고 했습니다. 네. 그 할례를 받으셨다는 의미는 뭐냐? 예수님께서 육체로는 여자에게서 나고 또한 인간으로는 율법 아래서 나서 결국 우리를 율법으로부터, 우리 육체로부터 자유하게 하실 분이다. 예수의 이름은 제가 지난주에 설명드렸죠. 예수의 이름은 뭐라고요? 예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주님은 구원하신다. The Lord saves. Yahweh saves. 예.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를 구원하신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인류의 구원자로 오셔서 정말로 굉장히 좋은 병원에서 <laughs> 굉장히 좋은 병실에서 좋은 침대에서 태어나지 않으시고 정말로 보자도 정말로 구유에서 태어나셨던 건 뭐냐? 머리 둘 곳도 없으셨던 거죠. 이분이 정말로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겸손함을 드러내셨고 또 섬김을 하시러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요, 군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은혜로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하심과 낮아심을 기억하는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